여러분, 오늘까지 사시면서 기억에 남는 선물은 어떤 것입니까? 꼭 기억에 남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시지요. 유대인들은 십삼 세가 되어지면 아, 그 손목시계를 선물로 준다고 합니다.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잘 쓰라는 그런 뜻이겠지요. 바꿔 말하면 이제부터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잘 사용할 수 있는 나이가 됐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미국의 헌팅턴 프레스 신문사 입구에는 세 개의 동상이 있습니다. 한 동상은 사람이 지구본을 안고 있고, 한 동상은 사람이 지구본을 밟고 서 있고, 한 동상은 사람이 지구본에 깔려 있습니다. 신문사의 동상의 의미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지구는 시간을 뜻합니다. 첫 번째 동상은 시간을 아끼고 관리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두 번째 사람은 시간을 우습게 보며 귀중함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 사람은 시간을 잘못 사용해 고통을 당하는 사람입니다. 항상 시간이 흐릅니다. 시간의 흐름을 관리하고 최선을 다하자는 의미에서 이 동상을 세웠다 합니다. 확실한 계획으로 시간을 알차게 사용해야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세월을, 즉 시간을 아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사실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이겠지요. 우리는 이러한 청지기적 사명을 품고 살아가야 합니다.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열심히 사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시간을 잘 활용하고 복음을 더욱 위대하게 선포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매우 기뻐하실 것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오 절에 외인에게 대하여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여, 주님께서 주신 시간을 잘 관리하고 활용하게 하옵소서. 주여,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를 기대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여, 주님께서 시-, 주신 시간 속에 구원과 축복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주여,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시간을 주신 공평함에 감사합니다. 똑같은 시간을 지나면서 하루 이십사 시간을 낭비하지 않게 하옵소서. 잘 관리하며 선용하게 하옵소서. 어느 날 순식간에 일생이 달 날이 올 것을 압니다. 인생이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 하셨으니 후회 있는 인생이 아니라 행복하고 열정 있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칭찬받는 자에게를 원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전도서 팔 장 십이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말씀하셨고, 요한 삼서 이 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구하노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됩니다. 영원토록 잘 될 것입니다. 시간과 함께 승리하십시오.